안녕하십니까, 어신 김철규입니다. 아, 이곳은 안면도에 있는 승언 일 호지입니다. 어, 얼마 전에 다녀갔는데요. 어, 또 다, 또 이곳을 찾게 됐습니다. 어, 지난번에도 쭈꾸미 낚시하다가 또 이걸 다녀갔거든요. 근데 오늘도 새벽에 원산도에 도착해서 쭈꾸미 낚시 좀 하고 오후 한 시에 철수해서 이곳으로 들어왔습니다. 지난번에 했던 것은 저 제방 오른쪽인데요. 제가 볼 때 맞은편입니다. 어, 저쪽에 제방권에서 한 삼사십 미터 들어와서 앉았던 자리인데요. 지금은 제방 왼쪽, 어, 제방 왼쪽에 에, 한 삼십 미터쯤 들어와서, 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는 수초가 없어요. 다만 이제 물속에는 뭔가가 있긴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밑걸림으로 작용을 하고 해요. 어, 조금 아까 이제 대표면서 이십오 센티미터짜리 붕어 한 마리 잡았고요. 어, 여기는 낮낚시가 잘 됐습니다. 밤낚시보다도. 그래서 뭐 첫 수긴 하지만, 아, 잘잘한 붕어 한 마리 봤으니까, 음, 오늘 밤 낚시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곳 승언 일 호지는 연, 또 갈대, 부들, 떼짱, 뭐 온갖 수초들이 잘 발달된 곳인데요. 어, 제가 앉아있는 요곳만 이렇게 빈자리가 있고요. 아, 하지만 이제 속에는, 어, 수중 수초가 조금 있긴 합니다. 그런데 제가 했던 저쪽 자리는, 어, 연밭이었는데요. 연밭에서도 아주 멋진 입질 보여주고, 어, 시커먼 연탄붕어, 진짜 까만 연탄붕어 같은, 어, 체구도 좋은 그런 붕어들이 나왔었습니다. 어, 여기는, 음, 바닥이 좀 맨땅같이 보여서 조금 믿음이 가지 않는데요. 어, 차대구 바로 앞에서 대를 펼 수 있어서, 어, 이 자리를 선택을 했습니다.
수심은 제 오른쪽으로는 한 일 점 오 미터, 이, 왼쪽으로는 한 이 미터가 넘고요. 어, 지금 대편성은 삼 점 이 칸부터 사 점 이 칸까지, 예, 모두, 어, 열한 대 편성하고 있습니다. 이제 해가 서서히 지고 있는데요. 어, 해지면은 이제 저녁 식사하고, 어, 본격적으로 밤낚시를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미끼로는 지금은 옥수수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이제 또 옥수수 어분 글루텐도 조금 반죽해서, 어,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앤디님인데 <laughs> 연추 감아버렸대요. 저희는 오른쪽으로 연밭이 있거든요. 터졌나 보네. 예, 케미 교체 완료했습니다. 어, 지금 열한 대 중에 세 대만, 어, 옥수수 어분 글루텐을 달아놨습니다. 나머지는 다 옥수수고요. 근데 이 옥수수를 뭐가 밑에 톡톡톡톡 쪼는데 아마 이 참붕어들이 있거든요. 이 참붕어들의 소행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밤이 되면 아무래도 참붕어는 좀 덜 덤비고, 어, 붕어 입질이 있겠죠 뭐. 어, 멋진 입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여덟 치짜리야? 여덟 치. 에이.
어이, 어이. 아유, 갔어. 아이, 여덟 시인데. 에이. 예, 새벽 두 시가 돼가고 있는데요. 아, 저녁 먹고 뭐 진짜 바로 떨어졌습니다. 너무 피곤해가지고. 옆에서 조금 전 삼십칠 하나, 삼십삼 하나 이렇게 두 마리가 나왔는데, 아이, 저는 없네요. 여덟 시 이런 거밖에. 여기 지금 깜빡깜빡해서 카메라 쫓아왔더니 또 안 움직이네. 오, 걷어. 아이고야. 아유, 아유. 그래도 누구는 월척 잡는데 누구는 이거, 이거 여덟 치잖아 잡고 있으니 이거. <laughs> 아이고야, 이렇게 자풀이 바닥에 이게, 아이, 꼼지락 꼼지락 대도 그래도 쭉 올라오네. 여덟 치도 안 되겠어요. 이십삼 조금 넘네. 깜빡거리기만 하고 올리질 못하냐. 올라와라, 올라와라. 아이고, 아직 안 갔는데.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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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이, 그렇게 약하냐. 아이씨.
아유, 벌써 다섯 시 반이네요. 그런데 아이, 뭐 입질이 없으니까 자꾸 틀어놓게 되고요. 어, 잠만 자게 됩니다. 잔챙이 붕어만 네다섯 마리 잡았네요. 옆에 정글에 삼십칠 거에 잡았는데, 아, 참. 날씨가 춥지도 않고 어, 바람도 없고 아주 낚시하기는 아주 그만입니다. 날이 밝아오는데요. 입질이 없네요. 새벽녘 입질이 좋다고 그랬는데 없습니다. 아, 그거 참. 지금 벌써 여섯 시 반이 지났어요. 벌써. 그런데 아직도 깜깜합니다. 일곱 시나 돼야 날이 밝아지는 것 같아요. 아침 먹고 왔더니 찌가 한 군데 다 몰려있네요. 에휴, 네 개, 세 개, 세 개가 한꺼번에 몰려있네.
여섯 시라뇨. 여덟 시.
<laughs>
어, 아홉 시. 어우, 턱걸이 여기서 턱걸이. 턱걸이. 어우.
턱걸이야? 밤새 꽝 치더니 아침에 한 마리 잡네.
떨어져라, 떨어져라. 야, 턱걸이 원칙이네.
턱걸이야? 어디 봐. 제 거 보고 있는 사이에 이게 하늘 찌르고 있네.
터져라, 터져라,
<laughs> 아이고, 저 앤디 거 보고 있는 사이에 지가
터져라, 터져라.
뭐야, 쬐끄만 놈 나오는데 뭘 터져. 아유, 만세 부르고 있다 지가. 쬐끄만 놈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이고. 예, 오후 한 시가 돼 가는데요. 빗방울이 떨어지네요. 비 예보가 없었던 것 같은데 어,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인지 어제 저녁에 <laughs> 입질이 별로 없더라고요. 저기압 깔리면 입질이 좀 없거든요. 이게, 어, 저기압에서는 붕어들이 뜬다 그래요. 어, 수면까지는 안 오더라도 바닥에서 위로 조금 떠오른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뭐 현재 이렇다 할 입질 없습니다. 어제 밤에도 입질이 뜸했거든요. 아, 이게 잔챙이. 잔씨알이지만 그래도 나와주네요. 싹 끌고 들어가더니만 조금 올리는 거. 그렇게 해서 입질 받았습니다. 어디 보자. 어이구, 여덟 치는 되네. 그래도 여덟 치 안 되겠다. 빵만 좋지. 체구는 좋아요. 체구는 좋은데 어, 씨알은 그래 크지가 않습니다. 이십삼 센티미터, 이십삼 센티미터도 안 되네. 어쨌든 뭐 낮에 붕어가 나왔으니까 고맙지요. <laughs> 글루텐 달아놨더니 입질이 잘 들어오네. 씨알이 작아서 그렇지. 자, 다 그만하네요. 일곱 치 정도. 예. 체구는 좋은데 빵이, 아니 체구는 좋은데 길이가 짧아요. 참, 여섯 치. 찌는 아주 이쁘게 올립니다. 으차! 어이구, 힘쓴다. 헤헤헤. 뭐 튕겨 그냥 오지. 글루텐 쓰니까 큰 놈은 안 나오고 다 일곱 치, 여덟 치. 여덟 치 때도 큰 거고 여섯 치부터 나옵니다. 여섯 치. 아, 붕어 빵은 좋은데 길이가 짧아요. 이건 이쁩니다. 아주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네요. 이십이 점 오. 하나 씨알들만 나옵니다. 일곱 치 전후. 걔도 찌를 멋있게 올리니까 아, 점심 먹고 세 마리 잡았네요.
<laughs> 야, 잔챙이라도 좋다. 이건 더 작네. 요런 놈만 계속 나오네요. 예, 많은 비는 아닌데요. 비가 또 추적추적 내립니다. 이 비가 그치고 나면 아마 추위가 올 것 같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어, 아주 낚시하기 좋은 가을도 이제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제일 오른쪽, 오른쪽 대인데요. 지금 순식간에 서너 마리가 나왔어요. 어, 기다렸다 받아먹듯이 그렇게 그냥 던지면 바로 입질하고 그, 그쪽이 집어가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어, 비가 오다 보니까 앉아서 던지니까 그 제자리 떨어지는 거를 딱딱 집어넣지를 못해가지고 요, 어, 요거 지금, 지금은 입질 안 하네요. 그리고 또 맨 왼쪽에 있는 거 이것도 지금, 음, 저것도 자주 입질하는데 저기서 조금 아까 그래도 아홉 치짜리가 한 마리 나왔어요. 어제 와서부터 오늘까지 제일 큰 게 아홉 치인데, 어, 그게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비는 뭐 그치지 않고 계속 오네요. 자, 한번 더 올려보지. 예, 저녁 식사하고 왔습니다. 어, 뭐 하도 해가 짧으니까 지금 일곱 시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완전히 한밤중입니다. 어서 오세요. 이게 새벽 세 시입니다. 아, 아까 두 시 반에 일어나서 한 삼십 분 낚시하고 있는데요. 꼼짝도 안 하네요. 에, 어분 글루텐 달아놓은 것도 지금은 꼼짝 안 합니다. 아까, 어, 오후에 뭐 거의 소나기 입질 들어왔었거든요. 날이 완전히 밝았고요. 아침 식사까지 하고 왔습니다. 어, 밤새 비가 와서 그런가 봐요. 입질이 아주 끊어져 버렸습니다.
뭐 많은 비가 온 건 아닌데 하여튼 뭐 주석주석 계속 내리더라고요. 그러더니 입질이 아주 끊어져 버렸어요. 그래도 옥수수 어묵을 했을 때는 잦은 입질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것도 없네요. 예, 긴데 빼고 짧은 데로 교체했습니다. 사 점 이 칸, 사 점 영 칸, 삼 점 팔 칸 이렇게 다섯 대 빼고요. 이 점 팔, 삼 점 영, 삼 점 사 이렇게 해서 짧은 데로 교체했습니다. 긴 데에서 별로 입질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짧은 데로 교체를 했는데 글쎄요, 뭐 그것도 보다도 오늘 바람이 많이 분다 그랬어요, 저녁까지. 그래서 바람이 불면 투척이 힘들기 때문에 짧은 데로 교체한 겁니다. 오, 씨알 좋네.
삼십이. 어우, 더 큰데?
야,
야, 이 엉덩이에는 잡히는 애들.
잉어야.
에?
잉어야.
잉어야?
잉어 사자야.
잉어야?
네.
웬 잉어가 나와? 들어봐, 어디 봐, 어디 봐.
잉어라니까요.
오이씨.
어우, 씨, 알갱이.
예, 저녁 식사하고 이제 밤낚시 시작합니다. 오늘은 거의 입질이 없네요. 어제하고 달라요. 어제 저녁 때만 해도 참 입질 많이 받았는데 오늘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간밤 비 온 영향인 것 같아요. 비가 많이 내렸, 많이 내린 건 아닌데 그래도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낮에 바람이 또 계속 불었거든요. 지금 바람이 자는데 아, 좀 나올라나 모르겠습니다. 예, 이곳 승언 일 호지에서의 삼박 사일입니다. 아, 마지막 날은 어, 뭐 잠만 자느라고 촬영분도 거의 없습니다. 이제 날이 밝았고요. 어, 지금 철수 중인데요. 낚싯대는 다 걷었습니다. 어, 지금 날씨가 잔뜩 흐려 있네요. 어, 여기서 철수해서, 어, 또 다른 곳 가서 한 이 박 정도 더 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 승언, 안면도의 승언 일 호지, 예, 이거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올려봐라.
자, 이게 요건 제 거고 요건 우리 방랑자님 건데, 자, 한번 쏟아 보겠습니다. 저쪽에 앤디님 거는 멀어서 못 가겠어요.
이거 이거 뭐야?
쏟아보세요. 마리수는 꽤 되는데 <laughs> 붕어 새카만 게 이쁘죠? 아, 진짜 마리수는 꽤 되는데 이게 씨알이 요게 제일 큰데 요게 어 요게 요 정도, 이게 아홉 치? 월척이 조금 빠지는 것 같아. 아까 우리 저 방랑자님 거 추가해 보겠습니다. 어이, 옆으로 빠진다, 옆으로 빠진다.
어, 됐어, 됐어.
오, 좋다. 야, 잉어. 우, 이놈, 야, 좋네. 큰 놈. 오, 씨알이 되네. 자, 큰 놈만 올려봅시다. 큰 놈만.
이게 이게 제일 아마
음. 자, 살던 곳으로 보내줍니다. 아이, 괜찮아. 다 들어가요. 자, 잘 가세요. 인사하세요. <laughs> 오이, 잘 왔어. 아, 참. 잘 놀았네.
여기 많이.